캐나 오늘은 간만에 또 이렇게 또 일요일에 맞이해서 또 이렇게 매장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어제 토이플러스예요. 이번에 또 찾아온 곳은 바로 고양 삼송역에 있는 스타필드 토이킹덤에 찾았습니다. 솔직히 저도 예전에 유튜브 컨텐츠를 기획하기 전에 이곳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솔직히 유튜브 컨텐츠를 기획하기 전에도 와봤지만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한번 유튜브로 한번 기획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조금 보시면 핫휠 제품들이 있는데, 일단 핫휠 제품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제가 핫휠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솔직히 핫휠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구미 당기는 재고가 없는 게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핫휠도 재고가 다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쉬움이 따르네요. 자, 이제 한번 저쪽 옆에 있는 마조렛 한번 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마조렛 가시죠. Go! 자, 이제 한번 마조렛 해볼게요. 일단 마조렛에서 상당히 놀라운 걸 발견했는데, 이제 마조렛 이런 베이직카 시리즈, 이렇게 마조렛 베이직카 시리즈에서 상당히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이 토요타 하이럭스도 개인적으로 솔직히 놀라운 제품이긴 하지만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솔직히 하이럭스 말고도 여기 쪽에 보시면 아이서티 엔 라인업에 되게 놀라운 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리뷰했던 이 알파로메오 포씨 스파이더나, 이거 한 가지 더 놀라운 건 바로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가 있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것을 좀 깜짝 놀랐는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솔직히 마조렛에서 이 제품은 솔직히 한 번은 소장해봤지만 알파로메오 포씨 스파이더 같은 경우 노란색으로 있었지만 이 센테나리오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탈리아 차를 두 가지를 한번 사볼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이렇게 되게 놀라운 제품들이 있고, 그리고 한번 마조렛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마조렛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제가 예전에 리뷰해드린 포르쉐 구일일 구구일 지티쓰리 알에스 모델이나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은 포드 머스탱 지티가 있는 게 개인적으로 놀라운 점이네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전에 리뷰한 모델들이 많이 있지만 여기 쪽에 보시면 닛산 세피로 에이 쓰리원, 이쪽 보시면 닛산 세피로 에이 쓰리원이나 그리고 국산 스포츠카의 자존심 바로 기아 스팅어 지티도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마조렛 재고는 상당히 나쁘지 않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렇지만 이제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니 다른 라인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가시죠. Go!
자, 이렇게 여기 쪽을 보시면 일단 여기 쪽 마두레 세트 라인업이 있어요. 여기 쪽은 마두레 gift pack 세트 라인업이라 해서 상당히 다양한 마두레 세트 라인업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쪽은 에스유브이 세트 라인업, 아니면 여기 쪽은 빈티지 카, 이렇게 클래식카 세트 라인업이다. 그리고 여기 쪽은 두바이 경찰차, 여기는 지바겐, 그리고 여기 쪽에도 클래식카 라인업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옆쪽을 한번 보시면 옆쪽에 놀라운 게 있어요. 비록 이십사 스케일이지만 제가 그토록 가지고 싶어서 가지고 싶어한 머스탱 쉘비 지티 오백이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이건 나중에 제가 일 대 팔로 한번 사보려고 하는 계획 중인데, 솔직히 머스탱 쉘비 지티 삼오공만 있었지, 솔직히 나중에 기회 되면 일 대 팔 제품을 머스탱 쉘비 지티 오백도 사볼까 할 예정이고요. 여기 쪽에도 보시면 뭐 다양한 이십사 스케일 제품들이 있죠. 이쪽 뭐 부가티 디보나, 여기 쪽에 보시면 엠포 지티에스, 아우 죄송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일단 여기 쪽에 보시면 비엠더블유 엠포 지티에스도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비엠더블유 엠포 지티에스나 그리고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는 킨스마트 재고, 하나의 킨스마트 라인업이 다양한데, 일단 킨스마트 중에서도 제가 예전에 이건 인상 깊었어요. 예전에 이 알에잇 같은 경우는 실물로 본 적이 있기에 솔직히 킨스마트 중에서도 이 제품은 솔직히 한번 사보고 싶은 제품 중 하나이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벤츠 X클래스나, 그리고 여기 쪽에 시원한 색감의 맥라렌 칠이공 에스 있고, 여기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어하는 킨스마트 바로 이 쉐보레 실버라도입니다. 솔직히 쉐보레 실버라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한번 사보고 싶은 제품 중 하나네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토미카를 보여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토미카 가시죠. Go! 자, 그렇게 보시면 여기 쪽은 토미카 라인업이 있어요. 일단 토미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요즘은 신제품이 너무 뜸한 게 아쉬워요. 요즘도 토미카에서 신제품이 약간 뜸한 게 아쉽지만 그래도 토미카에서도 다양한 재고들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쪽은 토미카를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 이쪽은 프리미엄 라인업, 이쪽은 토미카 프리미엄 라인업이 존재하고, 여기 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쪽에는 일반 토미카 라인업이 있습니다. 일반 토미카도 제가 예전에 많이 사드렸죠. 뭐 페라리 로마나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나 아니면 토요타 하이럭스 등 다양한 제품들 사드렸는데 여기 쪽에도 보이네요. 뭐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나 토요타 하이럭스 있고, 잠시만요. 아이고, 이게 자꾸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페라리 노마도 있어요. 사실 페라리 노마도 아까 봤는데 여기 쪽에 페라리 노마가 있네요. 여기 토미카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인 페라리 로마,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 토요타 하이럭스 등 다양한 신제품이 나왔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고를 라인업 한번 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이제 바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오늘 고를 라인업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고를 라인업을 잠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알파로메오 포시 스파이더랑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을 데려올 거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바로 한번 계산하러 가보실까요? 이제 바로 계산하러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스타필드 고양점 방문한 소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곳에 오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좀 선택의 폭이 개인적으로 넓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이 미니카 두 개 말고도 상당히 고르고 싶은 제품이 많을 정도로 상당히 선택의 폭이 넓었습니다. 솔직히 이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다음번에 영상 촬영이 아니더라도 꼭 한번 더 오고 싶은 곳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개인적으로 영상 촬영이 아니더라도 다음번에 기회 되면 한 번쯤 더 오고 싶은 곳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장소네요. 솔직히 다음번에 또 오고 싶은 장소 또 하나 더 있어요. 가든파이브 쪽 완구 매장도 한번 더 오고 싶지만 여기도 한번 기회 되면 더 오고 싶은 곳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상당히 좋은 재고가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고른 모델은 바로 이 두 가지 이것, 바로 이 알파로메오 포씨 스파이더랑 그리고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이킹덤 고양점 방문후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